들이 즐겁게 부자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일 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의 기도니까 한번 따라서 같이 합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일이 잘 풀리면은 목사님 기도가 자주 다 광고 좀 해주세요. 제가 새벽마다 항상 기도해드리는데 혹시 성이 김씨세요?
아니에요.
아, 네. 네.
인천 소망교회. 인천 소망교회. 인천 소망교회 다녀요.
성당에 다녀요.
어, 그러시구나.
네. 저희는 장로교 다녀요.
아, 장로교 다니셔.
우리 말씀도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접한 자 복을 성령님 함께 주시고 이 사랑의 상인도
아멘.
아멘.
내가 일 분 동안 이렇게 축복의 기도하니까 한번 따라서 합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장님 아멘 하세요.
아멘.
아멘 하세요. 일이 잘 되면은 목사님 그 저희가 좀 광고 좀 해주세요.
아멘.
오늘 열두 번째 만났는데 혹시 성이 김씨세요?
네?
성이 김씨세요?
김씨요?
네.
네.
김 누구세요?
지희요.
지희 씨.
김지희 이름이 진짜 이쁘네.
천구백 몇 년생이세요?
칠십칠 년이요.
칠십칠 년 몇 월 며칠?
유월 십육일이요.
유월 십육 음력이죠?
네.
네, 좋은 일 때 문자 한번 드리고 핸드폰 공공이 하시오.
아니에요.
좋은 일 많아요?
아니, 아니, 아니.
어, 그래요. 여기 아침 몇 시에 시작해요?
네?
몇 시에 시작해요, 여기? 아침.
열 시요.
열 시. 네, 그럼 우리 목사님 지나가다가 열 시에 월요일 날도 와서 축복해 줄 겁니다.
네.
네, 이제 우리 이제 기념사진 하시죠, 기념사진 같이. 어, 어, 기념사진.
아, 여기 여기 배달, 배달하는 거죠?
사진 하나 사진.
아니, 아니, 아니.
예, 예. 그래요. 우리 축복해 놓고 기념사진 찍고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벌어지잖아요. 반드시, 반드시 옆으로 붙으세요. 옆으로. 반드시. 어, 깨뜨려졌어, 깨뜨려졌어.
어? 안 쪘나 보다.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미리 뛰어놀아야겠잖아, 내가. 어? 삼 분이 지나면 아웃시켜버리거든요. 못하게.
맞아. 마음이 편하네.
어, 어, 야, 어, 잘못 붙었어. 아유, 그거 하나 붙이라니까 또.
다시 뛰어서 다시 붙여야 돼.
문 열 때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훈련이.
미리 좀 또 띄워놓고 이게 하고 있으면 못 붙여버려. 나오면서 바로 붙여버려. 이게 얘기해서 가르쳐줄게. 이렇게 하고 가거나 그래서 뭐 이렇게 하고 가고 되더라고. 이게 바로 나오면서 봉사 딱 붙여버려. 장하죠. 자, 이랬다 보세요. 앞에 보세요.
그 어디 갔어, 우리 장은?
장로님 얼른 오세요. 장로님 교회가 지금 이 백 명이 오면은 백 명에게 선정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일 년이면 삼만 육천오백 명이 다 이게.
아멘.
알았다. 사랑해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구원받은 걸 축하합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기념, 기념사 하나 축하합니다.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케이.